작년 연말에 미국에서 개봉했던 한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The Greatest Showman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에도 이제 상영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위대한 쇼맨이라는 영화였습니다. 보셨습니까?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우리 교인들은 항상 성경만 보시는 걸로 제가 <laughs> 그렇게 알겠습니다. 영화도 좀 보십시오, 여러분. 네, 이런 영화들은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 이 영화를 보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는 참 화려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게 앞에 보면은 이제 이 스토리가 그 실제 역사에 있었던 이야기라고 하면서 영화가 시작되는데, 도대체 이렇게 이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 누굴까라고 제가 찾아보니까 이 주인공의 이름이 실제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피니어스 테일러 바놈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어떤 역사가들은 이 사람을 미국 최대의, 아니 세계 최대의 희대의 사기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위대한 예술가요, 이 영화에서처럼 위대한 쇼맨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 평가가 다릅니다. 이 피니어스 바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젊었을 적부터 좀 남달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1800년대였는데 1800년대에 뭘 하면 사람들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를 본능적으로 알고 태어난 사람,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홍보의 귀재, 뭐 언론 플레이의 귀재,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사람들을 끌어모을 때 항상 빼놓지 않고 단골 메뉴로 했던 말이 있는데 이 말입니다. We've got something for everyone. 네. I've got something for everyone. 나는 누군가를 만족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항상 얘기할 때마다 항상 이 말을 토를 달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기대를 하게끔 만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사기꾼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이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 무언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이 여태까지 들은 적이 없는 뭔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사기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피니어스 바넘은 그런 말로 한마디로 그 시대에 엄청난 위인이 됐습니다. 근데 그의 인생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 그가 26살 때 광고를 냈는데 그 광고가 이런 광고였습니다. The greatest natural and national curiosity in the world 라고 하면서 제목을, 타이틀을 그렇게 달았고 그 밑에 웬 흑인 노인 한 분의 사진을, 그때 당시엔 사진이 이제 없었으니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해놨고 옆에다 그 사람의 이름을 조이스 헬스라고 이름을 적어놨습니다.
이 신문 광고를 내고 나서 뉴욕 여기 맨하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여자를 보기 위해서 몰려듭니다. 뭐라고 광고를 했냐면 그 밑에 광고는 뭐라고 나와 있었냐면 이 조이스 헬세가 현재 나이가 161세다 라고 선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궁금하잖아요. 세상에 161세를 사는 사람이 있어. 이야, 그런 사람 한번 얼굴이라도 보자 해가지고 사람들이 돈을 내고 와서 티켓을 사고 구름대처럼 모여든 거예요. 한마디로 대박이 난 거죠. 알고 봤더니 나중에 알고 난 사실은 이 조이스 헬스라고 하는 노파가 노예 출신이긴 한데 원래 이제 161세라는 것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조지 워싱턴의 그 하녀였다라고까지 이렇게 광고를 냈었습니다. 근데 실제 나이를 알아보니까 이 나이는 82세에 불과했고 거의 반토막이죠. 82세였고 흑인 노예 출신은 맞고 네, 흑인 노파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배경들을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은 채 그냥 이 바넘의 말을 듣고 161세를 산 정말 기네스북에 오를 만한 사람이라고 그를 바라보면서 놀라워했습니다. 자, 오늘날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지금으로부터 100여 년 전에 있었던 해프닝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으로 이제 어떤 기틀을 삼았던 바넘이 32살이 돼서 또 한 번의 기획을 하는데 그 기획에서 인생에서 이 사람이 정말 자기한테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여기 보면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의 본명은 찰스라고 하는데 이 아이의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그 별명이 바로 제너럴 톰 썸이라고 하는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장군이죠. 옆에 보면 여러분 장군 옷을 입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그림이 아니라 실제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선천적으로 키가 자라지 않는 난쟁이로 태어난 아이인데 이 아이의 부모를 설득해가지고 이 아이를 데려다가 어릴 적부터 춤과 노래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제너럴 톰 썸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면서 사람들 앞에 서가지고 막 흉내를 내고 노래를 부르고 막 춤을 추고 하니까 당시 1800년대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처음 보니까 막 신기해가지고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또 몰려듭니다. 네. 그러면서 뭐라고 광고를 했냐면 이 제너럴 톰 썸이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춤과 노래를 잘 췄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재다, 천재다 이렇게 또 거짓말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미국을 다 휩쓸고 영국으로 넘어가서 영국을 다 휩쓸고 프랑스, 러시아까지 순회 공연을 다 마친, 한마디로 고 1, 2년 사이에 이 제너럴 톰 썸 때문에 바넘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세계의 큰 거부가 됐습니다. 네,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근데 이 바넘이 늘 자기 가까운 사람들한테 하고 다녔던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속기 위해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돈을 벌려면, 이 세상에서 뭔가 이름을 날리려면 한 가지 중요한 내가 법칙을 가르쳐 줄게. 사람은 누구나 속아. 그러니까 그 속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을 잘 속여봐. 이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갖다가 희대의 사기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또 이런 말도 했어요. 모든 것을 포장해라. 언론은 그러라고 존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가짜뉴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현혹을 당하지만 그 당시에도 그냥 당시에는 TV 방송이 없었으니까 신문만 보고 살았던 사람들한테 그 바넘은 그 언론을 이용해서 모든 것을 포장하고 모든 것을 꾸미고 모든 것을 그럴싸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의 돈을 긁어 모았습니다. 희대의 사기꾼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이 바넘과 같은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가 등장합니다. 뭐라고 얘기하시는지를 보죠. 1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뭡니까? 남에게 보이려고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하시는 이 6장에서의 설교는 계속 이 말이 반복됩니다. 여러분 이 말을 주의해서 보세요. 앞으로 이제 다음 주에는 기도에 대해서, 그 다음 주에는 금식에 대해서, 또 재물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 항상 너희의 근본적인 문제가 뭔 줄 아냐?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무언가를 한다는 거죠. 그 바넘처럼. 그래서 자기를 꾸미고 자기를 포장하고 자기를 그럴싸하게 만들지만 너희의 실상은 하늘 아버지께서는 알고 계신다. 사람은 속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이 상이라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 있어요. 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할 것이다. 제가 지난번에 설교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상은 이 땅의 상이 아니라고 그랬죠. 이 땅의 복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 믿는 자들한테 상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우리의 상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상을 누릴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우리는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이 없고 이 땅에서 무언가를 기대하고 무언가 상을 받기를 원하려고 하다 보니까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동이 나온다는 거죠.
이것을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에 네 친구나 네 형제나 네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 사람들을 부르지 말아라. 잘 들어보세요. 네가 누군가를 초대하고 싶을 때 좀 사는 사람, 부자, 뭔가 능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초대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은공이 없어질 것이라는 걸 영어로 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요? You would be repaid라고 돼 있죠. 그러면 잘 기억하세요. 이 세상에서 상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남에게 보이려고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의 특징은 뭔가면 뭘 하든 반드시 거기에는 repaid, 대가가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노동을 해줬으면, 내가 당신한테 이만큼 헌신을 해줬으면 당연히 당신도 나한테 그만큼 해줘야지 라는 이 공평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그 사람한테 은공을 바라는 거죠. 왜? 그 사람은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선행을 베푸는 것도 나한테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한테 선행을 베풀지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없는 사람한테는 선행을 애시당초 안 베푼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원칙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세상에서 아까 바넘같이 살려면 뭔가를 내가 기부를 했으면은 테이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테이크에다 초점을 맞추니까 그 사람은 애시당초 겉으로는 선행으로 보이지만 그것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고 그것은 자기를 과장하기 위한 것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절 33절 14절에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잔치를 네가 베풀고자 한다면, 누군가한테 선행을 베풀고자 한다면 가난한 사람들과, 잘 들어보세요. 가난한 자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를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자, 여러분, 그러면 이걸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때 이 땅에 누가 여러분 집에 손님을 초대하는데 너 돈 있어? 돈 있으면 우리 집에 오지 마. <laughs> 너 돈, 뭐 차 좋은, 너 뭐 끌고 다녀? 차 좋은 차 끌고 다녀? 그럼 우리 집에 오지 마. 아, 그럼 저기 길거리에 가가지고 저기 Spanish들이나 또는 저희 구걸하는 홈리스들 불러다가, 여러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럼 이 예수님의 말의 뜻이 뭐예요? 잘 들어보세요. 실제로 가난한 자들과 지체장애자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들이라는 뜻이 아니라 여기에 포커스는 그 다음에 있어요. 뭐예요? 그리하면 네가 복될 것인데 그 이유는 뭐냐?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해가 되세요? 이 말은 되바꿔 얘기하면 그 사람들은 내가 선행을 베풀어도 나한테 뭔가를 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들한테 내가 선행을 베푸는 의도는 뭐예요? 뭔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거저 주겠다는 마음으로 줄 수 있는 사람을 초대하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네 마음이 너를 보이려고 하지 말고 뭔가 대가를 기대하지 말고 그냥 줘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네가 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복이 뭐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그 복이 뭐예요? 아까 얘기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그 복이 이 땅의 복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복이 아니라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왔어요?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라고 나오죠. 그 복은 언제 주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얻는 거예요? 아니에요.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네, 부활은 누가 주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 얘기했죠? 저기 천국에 가면 뭐 이 땅에서 믿음 생활 잘한 사람들은 예수님 그 보좌에 앉아가지고 금면류관을 쓰고 엄청난 상급을 받아가지고 막 잔치를 베풀고 있고, 이 땅에서 예수를 믿기는 믿었어도 그냥 겨우겨우 구원만 받아가지고 헌신도 안 하고 봉사도 안 하고 헌금도 제대로 안 한 사람들은 그 천국에 들어가긴 들어가지만 천국문에 걸터 앉아가지고 뭘 쓰고 있어요? 개털 모자를 쓰고 있다. <laughs> 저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그냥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헛웃음이 나오는데, 그렇게 사기치는 목회자들이 여전히 있어요. 여전히 있어요. 여러분, 천국에 가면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금은 보화의 가치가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천국에서 우리한테 가장 큰 복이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내가 지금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천국 가면 그 하나님을 내가 볼 거 아니에요. 만날 거 아니에요. 그분과 대화할 거 아니에요. 그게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죠. 아멘. 예, 여러분, 그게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인데 이 세상의 복에 우리는 여전히 매여서 자꾸 뭔가 대가를 바라고 뭔가 어떤 이 세상에서 복을 얻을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선행을 베푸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마태복음 23장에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다. 그들은 경문곽을 크게 만들어서 차고 다니고 옷술을 길게 늘어뜨린다. 이게 뭐냐면 부자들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부자라고 이렇게 떵떵거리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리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저는 목사지만 이렇게 나이가 젊어서 간혹 가다가 이렇게 심방 가면 이렇게 저를 자꾸 상석에 앉히려는 분들이 제가 있어요. 이렇게 저보다 훨씬 연배가 많으신데도. 저는 되게 불편해요. 그러니까 우리 교인들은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저는 그냥 아무 데나 앉게 내버려 두세요. 여러분. 근데 뭐냐면 어떤 분들은 자기가 나이가 많지도 않은데도 그냥 그 자리를 상석을 찾아가는 분들을 봐요. 그죠? 그런 걸 좋아해요. 또 뭐예요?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랍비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랍비가 뭐예요? 선생님, 선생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이 세상에서 칭찬받고 이 세상에서 나를 높여주는 것에 만족하면서 그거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23장 8절에서 10절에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는 호칭을 듣지 말아라. 그 누구한테도 선생이라는 말 들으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의 선생은 한 분뿐이시니 너희는 모두 형제 자매다. 또 너희는 땅에서 아무도 너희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아라. 이거는 육신의 아버지를 부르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어떤 스승과 같은 무슨 영적 아버지니 뭐니 하면서 그 사람을 극적으로 높이는 그런 짓을 하지 말아라. 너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분 한 분뿐이시다. 또 너희는 지도자라는 호칭도 듣지 말아라. 너희의 지도자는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여러분, 이게 누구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오늘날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을 해보자고요. 그대로 적용해보면 오늘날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보면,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정확하게 제가 기억하기로 24살 때였어요. 24살 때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전도사로 사역지에 나간 거예요. 딱 이제 교회 처음 부임해서 제가 맡은 게 이제 행정을 맡았는데, 교회 주보를 만들고 이제 교회 주보, 그때 당시에는 주보 뒤에 헌금하신 분들의 이름을 적었어요. 그러니까 11조 누구, 뭐 감사헌금 누구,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다 타자를 치는데 <laughs> 제가 치다가 이게 그 인원이 많잖아요. 그걸 치다가 누구 하나를 빼먹었네. <laughs> 그 다음 주일날 정말 제가 거짓말 하나 안 보탭니다. MSG 안 쳤습니다. 그 당사자께서 바로 교회 사무실로 예배 끝나자마자 쫓아오셔가지고 정말 저한테 얼굴을 붉히면서 왜 내 이름이 빠졌냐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지난주에 11조를 했는데 왜 주보에 내 이름이 빠졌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확인을 해보다가 실수한 걸 알고, 아, 제가 실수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했더니, 전도사가 말이야, 젊은 사람이 말이야, 그렇게 정신이 없어. 제가 정말 그때 너무 황당해가지고 온갖 모욕과 욕을 다 먹었어요. 그분한테.
지금이라도 저는 그분 만나서 한번 꼭 물어보고 싶어요. 왜 그랬는지. <laughs> 제가 지금 훨씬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제 머릿속에 잊혀지지 않을 정도로 충격이었으니까요. 한 번은요, 교회에 이제 새신자가 왔는데, 새신자가 이렇게 직분들을 잘 모르잖아요. 이름도 잘 모르는데 직분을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교회 권사님이 계셨는데 권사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이제 다 집사님인 줄 안 거예요. 그러니까 집사님, 집사님 하면서 부른 거예요. 그랬더니 그냥 나를 집사로 불렀다고, 내가 권사인데 네가 어떻게 권사도 못 알아보냐고 그러면서 그 새신자한테. 여러분, 제가 이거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다른 교회들에서는 이거 지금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지금도 일어나는. 네. 한마디로 다 뭐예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다 남에게 보이려고 목회를 하고, 남에게 보이려고 직분을 갖고, 남에게 보이려고 봉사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데요, 이제 오늘 본문에서 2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선행을 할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게서 그렇게 하듯이 네 앞에서 나팔을 불지 말고, 광고하지 말고, 홍보하지 말고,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그들은 이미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그렇게 주보에 자기 이름 빠졌다고 와서 성질을 내는 권사나, 자기 직분을 제대로 안 불렀다고 성질 내는 권사나, 자기가 은퇴를 했는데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는 목회자나, 또 교회에다가 강대상을 기증해놓고 거기다가 자기 이름 석자를 새겨놓고 자기가 교회 나갈 때 그 강대상을 들고 나가는 사람이 있지 않나. 교회 건물, 여러분 웃지 마세요. 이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교회 건물을 봉헌하면서 교회 건물 머릿돌에다가 누구누구 장로 기증. 여러분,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이 일어나잖아요. 분명히 말한다. 그들은 자기의 상을 이미 받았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이 얘기는 그냥 이렇게 1차적으로만 해석할 것이 아니에요. 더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 담겨 있어요. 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우리가 이 구절을 그냥 1차적으로 해석을 하면, 아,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해라.
여러분, 이게 가능한가요? 오른손이 하는 거를 왼손이 모를 수가 있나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럼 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뜻을 생각해 보면 여기 오른손하고 왼손이라는 이 단어 속에서 우리는 좀 오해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오른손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 보면 손이라는 뜻이 아니라 사실은 오른편이라는 뜻이고 왼손이라는 뜻이 아니라 왼편이라는 뜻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이것은 전혀 다른 뜻이 됩니다. 잘 보세요. 오른편이 하는 일을 왼편이 모르게 해라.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편, 왼편은 뭐가 될까요? 자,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이 말은 진정한 구제는 왼편의 일이 아니라 오른편의 일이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두 번째는 예수님이 진짜로 원하시는 구제는 왼편은 결코 알 수도 없고 행할 수도 없게 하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른편과 왼편을 예수님이 구분을 하셨다면 그러면 오른편은 뭐고 왼편은 뭘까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른편은 성경에서 항상 하나님의 보좌 우편, 그죠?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팔, 항상 하나님의 능력과 공의를 상징할 때 오른손이 등장하죠. 그러니까 오른편이라는 것은 누구 편일까요? 하나님 편이고, 왼편은 뭘 얘기할까요? 네, 이 세상의 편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 뒤에 나오는 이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6장의 스토리 세 가지가 나오는데 자선이 나오고 기도가 나오고 금식이 나오는데 이 세 가지 주제가 다 여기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너희가 자선을 한다고 할 때, 선행을 한다고 할 때 오른편의 기준으로 하고 왼편의 사람들은 알지도 듣지도 할 수도 없는 방식으로, 방법으로 자선을 행해라. 너희가 기도할 때 오른편의 하나님의 방법으로 기도를 하고 세상 다른 종교도 다 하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왼편의 사람들이 하는 그런 기도를 하지 말아라. 너희가 금식을 할 때도 오른편의 하나님께 나아가서 금식을 하지 왼편의 세상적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내가 거룩하다는 것을 자랑하지 말아라. 네. 그래서 엄격하게 오른편과 왼편을 하나님은 구별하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척도는 내가 오른편의 방법으로 자선을 하고 기도를 하고 금식을 하는가, 아니면 여전히 세상 왼편의 기준을 가지고 자선을 하고 기도를 하고 금식을 하는가를 가지고 내 신앙을 평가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른편과 왼편을 한마디로 그림으로 보여드린다면 아까 그 바넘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오른편에 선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예수의 모습과 닮았고, 왼편에 있는 사람들은 그레이트 쇼맨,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포장하고 자기를 과장하는 허영심에 충만한 사람들의 방식을 따라간다. 이것이 오른편과 왼편의 사람들의 삶의 기준이 다른 것이다. 네. 여러분은 어느 쪽의 기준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누가 복음을 전할 때 나 속이지 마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진실하고, 이름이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왜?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니까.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고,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것 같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풀어서 쓴 제가 책을 봤는데 그 구절을 그대로 읽어드릴까 합니다. 오늘 6장 1절에서 4절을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너희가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 그것이 연극이 되지 않도록 특히 조심하여라. 그것이 멋진 연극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너희를 지으신 하나님은 박수를 보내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위해 무슨 일을 할 때에는 너희 자신이 주목받지 않도록 하여라. 분명 너희도 내가 연극배우라고 부르는 이들의 행동을 보았을 것이다. 그들은 기도하며 큰 집회를 무대로 알고 누군가 자기를 보고 있으면 긍휼을 베풀고 사람들 앞에서 연극을 한다. 물론 그들은 박수를 받지만 그것이 전부다. 너희는 남을 도울 때에 자신이 어떻게 보일지 생각하지 마라. 그냥 소리내지 말고 은밀히 도와주어라. 사랑으로 너희를 잉태하신 너희 하나님도 무대 뒤에서 일하시고 너희를 은밀히 도와주신다. 저는 이 구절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하나님은 무대 뒤에서 일하시고 나를 오늘도 은밀히 보시고 은밀히 갚아주시고 은밀히 도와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이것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 가운데 으뜸 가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지도자로 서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하나님이 높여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오늘 이 신앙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겨서 나는 오른편의 기준으로 살고 있는지 왼편의 기준으로 살고 있는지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